네, 11년 수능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정점이 1,0, 0,1 중요하겠죠? 네, 이렇게 지나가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2분의 1, 여기도 2분의 1. 그럼 여기가 x1, 그리고 여기가 x2. 그래서 기역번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x3인데 보면 알겠지만 Q하고 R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 따라서 x2, y2는 얘가 넓이를 의미하는 거죠. 그쵸? 넓이를 의미하니까 x3, y3하고 같네요. 자, 디귿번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 디귿번 한번 해보러 가죠. y1, x1, 마이너스 0 그리고 x2, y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러니까 0,1 얘부터 하러 갈까요? 그러니까 0,1이니까 여기죠. 여기에서 2까지면은 얘가 기울기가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그리고 얘는 기울기에 그러니까 역수죠. 그럼 1,0에서 여길로 가는 거네요. 그쵸? 1,0에서 이렇게 가는 건데 그거에다가 기울기에다가 역수를 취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걔는 45도 대칭되게 돼 있잖아요. 기울기에다 역수를 취하게 되면은 그 y는 x에 대해서 대칭되거든요. 그게 그거 알아야지 풀 수 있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30도가 있잖아요. 여기가 30도면은 그 역수면 여기 60도. 그러니까 탄젠트 30도가 몇이죠? 루트 3분의 1이고 탄젠트 60도가 루트 3이에요. 둘이 곱하면 1이죠. 그러니까 역수관계가 있죠. 역수관계가 있으면 기울기가 여기 y는 x에 대해서 대칭되거든요. 그러면은 1,0이 아니고 여길로 이렇게 바뀌겠죠. 네, 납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 얘가 더 클 수밖에 없겠네요. 왜냐면은 선생님 여기가 더 가파르지 않는데요? 이거 음수니까 얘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네요.